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따뜻한 은혜 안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또 예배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의 불안과 근심과 걱정과 또 세상의 온갖 더러운 죄를 짓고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싸우니 하늘문을 열어주시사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맑게 씻겨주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청결케 하시고 성결케 하심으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내가 내 힘으로 이 험한 세상 이겨나갈 수도 없고 그리고 믿음도 한자라도 내가 성장할 수 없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인간이오니 주여 오늘 이 새벽에 긍휼을 베풀어 주심으로 말씀을 통해서 내 믿음이 자라가게 하시고 믿음을 자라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악한 사단의 세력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내 영이 살아남으로 말씀이 새겨지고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 나의 잘못된 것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온전한 마음으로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나라 또 지도자들을 또 뽑는 그런 귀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심으로 이 땅에 필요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 하나님께서 다 또 하나님께서 뽑아주심으로 이 나라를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자들, 하나님의 마음에서 하나님 정의와 진리를 행하는 자들이 뽑혀서 이 나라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몸을 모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오니 이 새벽에 성령의 불길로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임재하여 주시사 마음도 생각도 변화되고 하나님 삶의 행동으로 아홉 가지 열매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지는 온전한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듣는 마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로 말미암아 선악을 분별하는 은혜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홀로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열왕기상 3장 16절부터 우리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 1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그렇게 봉독하겠습니다. 515면입니다. 515면 우리 한 목소리로 16절부터 28절까지 그렇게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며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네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 아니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솔로몬이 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지혜를 주셨고 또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귀 영화까지 그렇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말씀이 어제 우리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이 말씀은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를 입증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는 내용입니다. 16절 말씀 보니까 두 창기가 나옵니다. 두 창기. 이 두 창기가 왕에게 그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창기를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이 돈을 벌기 위해서 몸을 파는 여자들을 창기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 남편을 잃고 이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인들이 할 수 있었던 일 중에 가장 쉬운 일이 뭐냐? 몸을 파는 겁니다. 몸을 팔아서 그 몸을 판 대가로 그렇게 생계를 유지하는 거죠. 그거는 뭐 흔히들 그렇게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직업적인 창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두 창기가 재판을 받기 위해서 왕 앞에 나왔다. 사실 여러분들 이 창기가 왕 앞에 나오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있을 수도 안 되고 이 당시 창기는 그냥 사람 취급을 못 받았는데 이 창기들이 억울한 일을 당했어도 그냥 제일 낮은 재판관 있잖아요. 그 지역에서 그냥 가장 이름도 없고 그냥 막 국변도 아니고 그냥 이 아주 하급 가장 낮은 이 재판관들에게만 갈 수 있습니다. 그 위로 뭐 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사람 취급을 안 하니까. 그래서 당연히 그냥 창기들은 억울한 일을 당해도 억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시스템으로 그 당시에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온갖 무시와 비난의 대상이 바로 이 창기들입니다. 그래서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그런데 솔로몬 시대 때의 이 재판은 신분이 낮은 자들까지도 공정하게 재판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 솔로몬 시대 때 이 솔로몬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기가 왕에게 왔다는 것은 신분을 막론하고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졌다는 그걸 증명해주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이 솔로몬이 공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백성들의 사소한 문제까지도 신경을 쓰는 자비로운 왕임을 갖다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창기가 솔로몬에게까지 와가지고 진술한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우리 18절 말씀 보니까 우리 한 번 더 읽읍시다. 18절 시작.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자, 문제는 뭐냐? 이 두 여자가 같은 집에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창기의 소송 사건은요, 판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건의 배경을 보면은 이 두 여자가 함께 살았고 같은 날 또 이 뭡니까 아들을 또 함께 낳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 집에는요, 이 두 여자 외에는 아무도 증인될 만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남편들이 다 죽었거나 뭐 창기니까, 그죠? 남편이 누군지도 모르고 이 어른들은 이 두 여자밖에 없습니다. 그게 어려운 난제입니다. 난제. 내가 무슨 사건을 저질러도 요 사건을 본 이 증인이 없으면 문제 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뭐 CCTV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동일하게 같은 날 또 함께 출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압니다. 왜? 함께 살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여인이 한 집에 계속 살고 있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서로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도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 서로에 대해서 등쳐먹기도 쉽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거짓말하기도 쉽습니다. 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럴 경우에 누군가가 한 사람이 거짓말을 하면 이럴 경우에는 제3자가 있어가지고 누가 누가 거짓말을 했다 증인이 돼주면 되는데 이 집에는 아무런 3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은 남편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거짓말을 갖다가 밥 먹듯 해도 탄로가 안 납니다. 누가 거짓말을 했는지 몰라요. 이 사건이 이전에도 아마 다른 재판관들에 의해 가지고 다룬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다른 재판관들이 이 사건을 해결을 못했습니다. 그죠? 왜? 증인이 없으니까 판결을 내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미결 사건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까지 왔습니까? 솔로몬까지 이렇게 왕까지 이렇게 막 온 겁니다. 왜? 다른 재판관들이 아무리 풀어도 풀 수가 없는 문제니까 어떻게 풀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최고 재판관이었던 솔로몬까지 넘어왔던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 사건이 무슨 사건이길래 거짓말까지 이렇게 하면서 이 사건이 벌어졌는가? 우리 19절부터 20절까지 우리 보면은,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임으로, 아들 위에 한 여자가 아들 위에 자기도 모르게 그냥 막 아기가 있는지 없는지 소홀해 가지고 아들 위에 그냥 이 <laughs> 여자가 엄마가 잠을 자버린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아이가 밑에서 깔려 죽어버린 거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자기 아들은 죽어 있고 또 보니까 옆에 아들은 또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몰래 그냥 바꿔치기 했다는 겁니다. 야, 이거 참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그죠? 그런데 이 아이가 내 아이다라고 말을 하면 끝. <laughs> 왜? 증인도 없으니까.
그래서 요런 사건이에요. 그냥. 그래서 바꿔치기를 했는데 진짜 엄마는 억울하다는 거예요. 일어나 보니까 내 아이가 죽어 있고 이렇게 서로 바뀌어 있는 겁니다. 그냥 내 아이, 예, 그래 증인이 없으니까. 그래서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를 판결해 달라고 솔로몬에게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런 사건은 사실 인간의 힘으로는요 풀기가 한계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거죠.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갖다가 다 살피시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CCTV입니다. 그냥. 그래서 우리는요 풀 수 없는 그런 문제들 그리고 억울한 일들이 있으면 하나님은 이미 다 찍고 계시고 하나님이 이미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풀 수 없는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아뢰야 돼요. 하나님 저 억울합니다. 하나님 다 보셨지요? 저 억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은 완벽한 CCTV잖아요. 그냥 막 촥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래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보여주십니다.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들려주시고 다 가르쳐 주시는데 뭘 걱정합니까? 우리가 기도를 안 해서 그렇지. 그냥 여러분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와서 가르쳐 달라고 하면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감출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가르쳐 달라고 그렇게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다른 데 여러분들 기웃기웃 거릴 필요 없어요. 정말로 이런 일을 갖다가 우리가 한 번만 경험하면, 한 번만 이렇게 체험하면 이런 사실, 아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정말 기가 막히게 나에게 가르쳐 주셨더라. 요걸 갖다가 성령의 바람을 타고 한 번만 내가 내 것으로 만들어 버리면 여러분들 다른 곳이 안 찾습니다. 절대로 다른 것이 기웃기웃하지 않습니다. 왜? 한 번 맛봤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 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걸 맛보지 못하면은 아 하나님이 뭐 그냥 막 이론상 하나님이시 뭐 그냥 아유 한 번도 나에게 나타나지도 않고 그러면 기도 안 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내 방법을 가지고 막 그렇게 찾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만나야 되는 분입니다. 성령님은 반드시 여러분들 만나야지, 성령님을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면은 신앙생활 꽝, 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령님은, 왜냐하면 성령이라는 자체, 은사라는 자체는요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원래 자체가 머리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나 은사는요 체험해버려야 돼요. 그러면 끝. 뭐 다른 말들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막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솔로몬은 두 여인의 이야기를 들은 후에 칼을 가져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24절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여기서 여러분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 25절 시작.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아주 반반씩 그냥 반반씩 나눠라. 아주 끔찍한 판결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 사건은요 비정상적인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풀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비정상적인 방법으로는 해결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뭐냐, 인간의 심리를 이용하는 방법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게 뭡니까? 모성애를 자극하는 겁니다. 모성애. 왜냐하면 엄마 본능이 있잖아요. 부모님의 본능이 있습니다. 본능. 요렇게 하면은 그래서 이 솔로몬이 칼을 가져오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요것은 뭐냐면 머뭇거림이 없이 바로 지체 없이 머뭇거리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바로 그냥 판결을 내려버리겠, 바로 그냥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굉장히 급한, 지금 엄청나게 급한 일들이 막 돌아갑니다. 다급하게 긴장감이 있을 정도로 다급하게 빨리 갖고 와라. 내가 빨리 일을 갖다가 처리하고 머뭇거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냥 막 바로 그냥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 하나님이 내리치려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것과 똑같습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막 쳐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엄마가 본능이 나타나는 겁니다. 얼마나 다급할까요? 왜? 솔로몬이 그냥 진짜로 반으로 갈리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요 모성애가 이 진짜 엄마는 실행에 옮기겠다는 겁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지체 없이. 그래서 진짜 엄마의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솔로몬의 이런 행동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에 근거한 치밀한 계획에 의한 겁니다. 그러자 26절 말씀 보니까 26절 중요합니다. 읽읍시다. 시작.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고 네 것도 되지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여기서 두 여자의 이 마음 이 행동이 완전히 말투가 나뉘어지죠. 진짜 엄마의 반응이 나옵니다. 26절에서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라는 말이 나오죠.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이 말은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들은 말씀이죠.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여기서 마음이라는 것은 창자라는 의미거든. 창자. 이 당시 유대인들은 이 창자를 감정이 표출되는 장소로 여겼습니다. 창자. 그래서 이 창자, 이 감정이 어디서 표출이 되느냐? 창자. 창자에서. 그래서 창자가 막 뒤틀린다는 거예요.
마음이 괴로우면 창자가, 그래서 무엇으로 마음, 창자를 표현한 겁니다. 창자가 어떻다는 거예요? 괴롭다는 겁니다. 막 불이 붙어가 뜨겁다는 거예요. 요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요게 예레미야가 표현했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그건 무슨 뜻이냐면 긍휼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긍휼. 긍휼은 창자가 뒤틀린다는 거거든요. 내가 이 안타까운 사람을 보면은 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그 표현을 갖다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 긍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긍휼이라는 말은 어떤 마음이냐, 창자가 아프다는 겁니다. 창자가. 그 뜻입니다. 굉장히 아픈 거예요. 이게 막 창자가 아프면 병원 가가지고 수술해야죠. <laughs> 그만큼 아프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게 예수님이 불쌍한 인생들을 바라볼 때 긍휼한 마음을 가졌다, 그 마음이고, 창자가 틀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진짜 엄마가 막 아기를 죽이려고 이렇게 칼을 내면서 이렇게 내리칠 때 뭡니까? 진짜 엄마의 마음이 창자가 찢어질 정도로 그렇게 아프다는 겁니다. 그게 긍휼이라는 뜻이거든요. 긍휼. 긍휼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긍휼은 그냥 불쌍히 정도가 아니라 창자가 틀어질 정도로 막 아플 정도로 그렇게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아픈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누가? 예레미야가 죽어가는 저 사람들을 볼 때, 지옥 가는 사람들을 볼 때 창자가 틀릴 정도로 그렇게 아팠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팠으면, 그죠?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긍휼한 마음인데, 그러니까 진짜 엄마는 어찌 되었든지 간에 아기의 죽음만은 막아야 되겠다라는 엄마의 마음을 갖다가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짜 엄마는 그래서 아기의 양육권을 포기합니다. 아기의 친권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왜? 악착같이 아기를 살려야 되니까, 어찌했든 아기를 살려야 되니까 내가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진짜 엄마의 마음은 죽이지 않고 싶은, 그죠? 여러분들 이 양육권, 친권을 포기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내가 훔쳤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내 죽음이, 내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왜? 지금 서로가 훔쳤다고 막 고발하잖아요. 그리고 무고한 사람의 죄를 갖다가 지금 고발했거든요. 무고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아시죠? 그래서 살인, 훔친 죄에다가 무고죄. 왜냐하면 죄를 안 지었는데 저 사람을 내가 고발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무고죄까지도 해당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요, 생명까지도. 이거는 유기입니다. 아이를 갖다가 유괴한 거. 유괴죄와 똑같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엄중하면 내가 사형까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죄입니다. 요걸 갖다가 내가 친권을 포기했다는 것은 요걸 인정했다는 거예요. 왜? 지금 소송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의 생명, 내 생명까지도 어떻게 합니까? 내놨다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아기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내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버릴 각오로 그렇게 본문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친엄마는 자신이 어떤 희생을 지불하더라도 아기를 죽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엄마의 마음이잖아요. 그에 반해 가지고 가짜 엄마는 아유 그래요 그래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냥 반반 갈라가지고 뭐 이왕 내가 못 가질 거 그냥 너도 못 가지라 <laughs> 이런 심정. 아, 이거 진짜 나쁜 심성입니다. 그래 자폭하자는 거예요. 자폭하자는. 사탄이 그럽니다, 여러분. 사탄은 자기가 지옥 가기 때문에 자폭하자는 거예요. 내가 어차피 나도 망할 인생인데 너도 망해봐라. 너도 천국 못 가게 발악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사탄의 그런 발악하는 것에 우리가 그냥 해도 사탄을 못 이기는데 사탄은요 발악까지 합니다. 내가 지옥 가는데 너도 이미 나는 망한 인생이기 때문에 너도 한번 망해봐라. 끝까지 여러분들 발목 잡고 그냥 막 당깁니다. 우리가 정신 안 차리면 이 사탄, 이 발악을 안 해도 우리가 영적인 존재인 사탄을 이길 수가 없는데, 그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이길 수가 없는데 사탄이 이런 마음까지 그냥 막 갖고 우리를 덤벼드니까 우리가 이길 수가 있습니까? 이 장면을 본 솔로몬은 어떻게 판결을 내립니까? 우리 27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니라 하매. 여기서 대답하여라는 말은, 솔로몬이 대답하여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울부짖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승리와 기쁨으로 전쟁에서 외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맹수가 와 포효하는 거 있잖아요. 와, 내가 승리해가지고 막 이 사자가 막 저 어디야 높은 언덕에서 막 승리해가지고 막 울부짖는 포효하는 그 확신에 찬 그런 크다는 소리로 판결을 내렸다라고 말합니다. 승리의 판결이죠. 솔로몬이 그냥 이런 바른 재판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지난밤에 꿈에서 응답받은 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께 합한 기도를 왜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보너스까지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듣는 마음 있잖아요. 듣는 마음. 선악간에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듣는 마음인데, 잘 들어가지고 이 백성들을 내가 선악간에 잘 판결할 수 있도록, 그게 하나님의 마음에 기뻤다는 거예요. 그게.
자기의 부도 구하지 않고 자기의 건강도 구하지 않고 자기 자녀를 구하지 않고 자기 가정을 위해서도 구하지 않고 무엇을 구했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판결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내가 그걸 들어야만 내가 선악간에 정직한 판결을 할 수 있습니다. 백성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주었습니까? 판결을 잘하라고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게 아니라 누가 하나님이 알아서 주신 겁니다. 왜? 지혜 속에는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지혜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를 받으면 끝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 왜? 지혜 자체가 하나님의 음성인데, 그래서 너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가 지혜 속에 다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지혜는 인간이 줄 수가 없어요. 지혜는 하나님만이 주십니다. 지식은 인간이 경험해가지고 얻어진 걸 지식이라 그러죠. 지식은 인간이 만들 수가 있지만 내가 부딪혀가지고 요게 지식입니다. 부딪히고 요 부딪힌 거 있잖아. 그 다시는 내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가 다시는 여길로 안 가고 여길로 가는 거죠. 그거는 지식입니다. 지식. 그래서 명철이라 그러잖아요. 명철. 명철은 인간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런데 지혜는 달라요. 지혜는 그게 아닙니다. 지혜는 인간이 경험으로도 만들 수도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주는 것, 하나님께만 있는 게 지혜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다는 것. 이 재판으로 인해 가지고 솔로몬은 이 왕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왕권이 흔들릴 수도 있는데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다시 한 번 더 확실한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계기가 바로 이 재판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하는구나 백성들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욱더 솔로몬을 의지하는 겁니다. 솔로몬을 더욱더 믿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더 부강하게 되고 더 튼튼하게 되고 나라가 더 평화롭게 되고, 그래서 백성들은 이 왕을 갖다가 믿고 또 왕은 또 백성들을 잘 판결하고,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얼마나 이 나라를 갖다가 안정되게 이끌어 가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솔로몬을 두려워했다. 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기 때문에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그 어떤 자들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고 들어주신다. 공정하게 판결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오늘 여러분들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의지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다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정말 함께 하는구나라는 사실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또 이 경험으로 그렇게 여러분도 오늘 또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지혜로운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에게 이 솔로몬처럼 이렇게 선악간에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허락해 달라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귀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아픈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황천조 성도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또 생각도 마음도 붙들어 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또 김김 성도님을 위해서 윤영섭 집사님 지켜달라고, 그리고 우리 이지영 권사님 사위 김영진 허리 디스크, 우리 조선영 권사님 무릎 허리 낫게 이후 김은혜 집사님 입덧이 잘 지나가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윤점숙 권사님 남편 되시는 분, 또 남편분을 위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잘 회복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그래서 그 가정이 모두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런 가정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 건축을 놓고도 하나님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 교회 건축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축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건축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교회 땅 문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디에 어떤 뜻을 가지고 어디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 건축해 주시겠습니까? 지혜 주셔서 우리가 잘 분별해서 우리가 이 건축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진행되어지는 그런 건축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가정을 놓고도, 그리고 오늘 또 선거가 있는데 우리 총선 우리 하나님의 필요한 일꾼들이 잘 뽑힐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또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그렇게 여러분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간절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